안녕하세요. 올바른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대덕구 덕암동에 위치한 지상 사 층 건물을 소개하려 하는데요. 육백 평 이상의 대형 토지에 건물이 두 동 있는 상업용 건물입니다. 대전 대덕구 덕암동에 위치한 상업용 건물입니다. 건물은 총 두 개 동으로 일 동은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 이 동은 지상 사 층 규모이고요. 신탄진 아이씨와 신탄진역에서 차량 이, 삼 분 거리이며 주변으로 대형 마트와 삼성스토어, 기아자동차 서비스센터 등 중대형 시설들이 모여 있고요. 전 후면 단독 다가구 중심의 주거시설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한국타이어 쪽 산업단지와 케이티엔지 본사를 이어주는 팔 차선 길에 접하였고 팔 차선 쪽으로 육십 미터 이상 넓게 변하여 가시성이 아주 좋습니다. 건물 일 동은 천구백팔십칠 년 준공으로 프랜차이즈 음식점과 스크린골프로 임차 구성되어 있고요. 연면적은 오백삼십팔 평이며 엘리베이터는 한 대 운행되고 있습니다. 건물 이 동은 이천십삼 년 준공, 칼국수 전문점이 단독 임차 중이고요. 연면적은 삼백팔십구 평으로 이천이십사 년 엘리베이터 교체 및 부분 리모델링하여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으며 건물 전면으로 이십 대가량의 주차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현재 보증금 삼억 삼천만 원, 차임은 삼천삼백만 원이 나오고 있습니다. 두 개 동 전층 만실이고요. 의뢰받은 금액 팔십오억으로 계산 시 미대출 수익률 사 점 팔사 퍼센트의 양호한 수익이 나오지만 파격적으로 조절 가능하니 참고해 주시고요. 이 동 삼백팔십구 평 명도 조건으로 매입도 가능하니 한 개 동은 내가 써야겠다 하시는 분들도 적극 검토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고수익형 건물, 사옥으로서의 입지 모두 충족하고 있어 매입자의 목적에 맞게 선택만 하면 되는 건물입니다. 기타 궁금하신 부분은 유선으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물건 개요와 수익 분석 살펴보겠습니다.
기타 궁금하신 사항은 유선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에 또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